Hi 님들. 지금은 3월 11일 12시 20분. 내 생일이지. 박수!
박수!
아니, 그래서 지금 친구랑 얘가 뭐 챙겨준다고 왔는데, 아니 그 전에 이거 먼저. 근데 우리가 생일이 가깝거든. 그래서 제주도를 갈 건데 20주년이라고 내가 수정이고 얘가 소연이어서 이렇게 했대. 13일, 17일.
너 11일이야.
11일, 네, 11일, 11일.
<laughs>
11일 이렇게 했대. 귀엽지? 태어나서 처음으로 귀여운 짓거리 했네, 우리 소연이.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20살이 아니라 우리 20주년 케이크야. 일단. 그리고 재활용할 거야, 내 생일로. 아이씨. <laughs> 와, 정말 더럽다. <laughs> 딱 진짜 필요한 데만 헌드피 치운.
이거 배경 어떡하냐. <laughs> 보여드리고는 싶고.
야, 빨리 기도나 해.
그래.
우리 소연이랑 백년해로 하게 해주세요.
돈 칠 수 있게 해주세요.
제가 애 6명 낳을 거 소연이가 다 키워주게 해주세요.
그냥 우리 건강하게만 살게 해주세요.
저는 그냥 건강하게, 안 아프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건강하게.
<laughs> 건강하게.
야! 야, 야, 나 잡았어, 잡았어.
야,
야, 야, 야, 야, 야, 야, 야, 불 안 났어, 불 안 났어. 괜찮아.
어, sorry ma'am, sorry ma'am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야, 우리 중에 안 됐어, 안 됐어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수정이 생일 축하합니다.
아니, 이 와중에 난 너가 이를 이걸로 가져온 거 왜 이렇게 웃기지?
자, 생일 편지야. 와.
우와, 생일 편지. 우와.
아니, 내 카드를 집에 두고 왔더라고.
와.
카드를.
이대로도 읽을 수 있겠어, 야.
했는데, 아니.
생일 축하해, 소중한 너가 언제나 행복했으면 좋겠다. 수정이에게 소연이가 끝이야.
야! 그런 거 다 시크릿이라고.
난 휴지했을 거야.
야, 그게 더 어려운 거 알지?
<laughs>
고마워. <laughs> A4보다 휴지가 더 어려운 거 알지?
야, 가위 없었냐? 그리고?
<laughs>
야, 너 양심. 아니, 야, 이거의 감동을 너가 이걸로 없앴어.
아니, 그게. 그래?
이건 안 했어야 돼.
그래? 불태워버릴 걸 그랬다, 그거.
안 했어야 돼. 내가 태워줄까? 아, 우리 블루링 한번 하지 말자.
맞아.
엄마 이제 만 25세야. 개웃기네. 어머, 쭈빠. 엄마 봐야지, 엄마.
케이크.
엄마 생일인데? 오늘 효자 해줄 거야.
야, 애 표정 보면서 해.
아, 생각보다 너무 생일 축하 카톡이 안 오는데? 나 이거 그냥 공개로 올릴 테니까 그냥 그러면은 이상한 사람들 <laughs> 많이 오겠지?
인생 헛살았네. 너무 웃기다. 나 이렇게 초를 그득그득 꽂아. 우리 진짜 maximalist의 끝인 것 같아.
그니까. 그니까. 야, 근데 앞으로 늘어날 것밖에 없잖아. 7, 8, 9.
그래도 30 되면은 3 하나만 꽂으면 돼.
그니까. 그래서. 아니, 왜 숫자로 갈라 그래? 그럴 거면 그냥 2, 6 이렇게 가면 되잖아. 그 초는 공짜 아니니까 이거 가져온 거 모를지 알아?
어떻게 알았지?
<laughs> 나갔다가 그랬을 거거든.
아, 하나에 700원씩이더라고.
너무 비싸다.
그치.
사치스럽네.
절약정신.